안녕하세요. 하얀손입니다. 이번 영상에는 의미 있는 일을 하고자 장갑을 벗어던졌습니다. 기부에 동참해주신 분들은 하얀손 외에 구독자 19명, 승민과 베이시스 기업이 동참해주셔서 도시락 90개를 상록보육원에 전달하게 되었습니다. 상록보육원을 선정하게 된 이유는 일단 대중교통으로 이동이 가능하고 홈페이지에 후원자분들의 사진 그리고 정보 정리가 잘 되어 있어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기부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과 이런저런 사정, 핑계들로 기부를 미뤄왔던 게 후회도 되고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면서 뭔가 의미 있는 일을 하고 싶어 이렇게 기부를 하게 되었는데 뿌듯하기도 하고 시원하기도 하네요. 앞으로 꾸준히 기부하고 싶은 마음 뭔지 알죠? 그리고 기부하는 날짜와 상록보육원의 행사가 겹쳐져서 더욱 의미 있는 기부가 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기부를 하고 싶은 마음은 있는데 개인적인 사정이나 막연한 걱정, 편견으로 기부를 망설이고 계시다면 하얀손에게 구독과 좋아요로 힘을 주세요. 하얀손에게 주는 구독과 좋아요는 작은 기부 활동이며 더욱 많은 아이들에게 관심이 보내집니다. 앞으로 더욱 열심히 하는 유튜버 하얀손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